안녕하세요, 스트로비스트 코리아의 권학봉입니다. 네, 어, 오늘은 여기 보시는 대로 일회용 카메라죠. 이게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는 일회용, 일회용 카메라인데, 아, 이거 젊으신 분들은 처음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옛날에 이제 슈퍼마켓에 가면은 여기에 이제 필름이 들어있는 채로 이렇게 플라스틱 일회용 카메라를 팔았습니다. 아, 그래가지고 이거를 다 찍고 난 다음에 현상소에 이거 채로 갖다 맡기면은 그 사람들이 이걸 뜯어가지고 안에 있는 어, 사진을 현상을 해가지고 보는 그런 일회용 카메라예요. 어, 오늘은 옛날 그 일회용 카메라에서 촬영하던 그런 느낌을 재현하기 위해서 어, 일회용 카메라에 들어있는 이 렌즈만 뽑아가지고 제가 가지고 있는 카메라의 렌즈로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다시피 이거는 지금 필름이 들어있지 않은 껍데기만 여기 태국에서 따로 팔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가격이 약 한 천오백 원 정도, 어, 이런 플라스틱 껍데기 그 안에 필름은 다 쓴 거 이런 거를 살 수가 있습니다. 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이거를 만들어서 제가 한번 촬영을 해보고, 또 이런 일회용 플라스틱 싸구려 렌즈에서 나오는 그 특유의 맛이 있죠. 어, 그 맛을 완벽하게 재현하기 위해서 라이트룸에서 보정하는 방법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번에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렌즈를 이제 뜯어가지고 이제 플랜지 백, 이, 이 플랜지 백이 얼마나 되는지 어, 이거를 확인을 해야지 어, 요즘 나오는 그냥 그 렌즈 교환식 카메라에다가 그 어느 위치에다가 넣을지 그거를 결정을 할 수가 있으니까는 이거를 분해를 하고 앞에 달려있는 이 플라스틱 렌즈, 이 렌즈를 추출을 해가지고 플랜지 백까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렇게 보면은 크게 두 가지 파트로 나와 있는데, 어, 일단 보면은 이렇게 크게 두 가지 파트로 어, 나눠져 있어요. 앞에 있는 부분하고 뒤에 있는 부분이 이렇게 합쳐져 가지고 하나의 파트인데, 위에는 끈적이 스티커로 이렇게 붙여져 있습니다. 요거를 이제 잘라 가지고 이 스티커를 떼내고 그렇게 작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보면은 뭔가 이렇게 장치가 되어 있는데, 아, 여기는 이제 옛날에 그 이 카메라가 작동하기 위한 배터리, 배터리가 들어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여기 이 부분 배터리는 지금 뭐 이 사람이 그 껍데기를 팔기 전에 제거를 해가지고 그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은 음, 이렇게 플라스틱 홈으로 다 걸려 있게 되어 있어요. 요거를 살살 하나씩 하나씩 띄면은 딱 분해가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어, 현상소에서 이거를 분해를 해야지 이게 현상이 되기 때문에 분해하기가 아주 쉽게 만들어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Oops.
아, 이렇게 보면은 여기 있는 뭐 스위치 종류, 앞에 이게 달려 있는 이 스위치 종류가 있고, 이거는 이렇게 나와서 있어요. 완전히 이렇게 되어 있고, 어, 여기에 이제 필름이 감겨 있는데 필름 사이즈는 보니까 딱 삼십오 밀리미터, 삼십오 밀리미터 사이즈 같고, 아, 이게 플래시 유닛이네. 플래시 유닛이 이렇게 따로 있습니다. 이게 컨덴서가 있어 가지고, 어, 뒤에 보면은 이게 제논 램프가 조그만하게 한 개 달려 있죠. 어, 옛날에 제 기억이 맞으면은 일회용 카메라 이거 한 만 원 정도 그렇게 팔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여기 앞에 렌즈 모듈이 이렇게 따로 나와져 있네요. 요게 이제 렌즈고, 어, 뒤에 이렇게 빛는 부분, 이 뒷부분이 필름이 실제로 움직여서 들어가는 필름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어, 보면은, 아, 이렇게 완전히 열리게, 어, 뒷부분에 여러분 보시는 대로 지금, 어, 요 부분이 이제 필름이 실제로 현상되는 부분인데, 어, 이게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나? 어, 조금 작은 것 같기도 하고, 아, 이렇게 되어 있네. 여기 보면은 이 셔터도 이렇게 셔터가 막 지금 닫혀 있어 가지고, 어, 이게 밖에 안 보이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무튼 그렇고 렌즈 유닛만 따로 빼야지 되는데, 이 렌즈 유닛을 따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분해할 수 있는 거는 다 분해하고, 네. 이게 이 렌즈 부분이 그냥 따로 모듈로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제작이 돼 있어 가지고 이 부분이 그대로 똑 떨어지게 이렇게 돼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아, 요게 걸려 있구나. 요것만 딱 떼면은, 아, 네. 렌즈가 이렇게 그대로, 어, 나오게 됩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렌즈가 완전히, 어, 빠졌어요. 뒷면에 보시면은, 어, 요 정도 크기 거의 뭐 바늘구멍 사진기보다 <laughs> 조금 더 큰 구멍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이게 플랜지 백이 굉장히 flexible하게 그렇게, 어, 잡혀 있을 것 같아요. 정확히는, 어, 테스트를 봐야 알겠는데, 그 셔터는 이렇게 작동이 됩니다. 여기 이렇게 얘가 이렇게 막혀 있다가 이렇게 내려가면은 촬영이 되게 이렇게 아주 단순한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나머지는 다 필요 없고 지금 꼭 필요한 게 딱 요거밖에 없습니다. 요건데, 어, 이것도 이제 까서 보니까는 렌즈가 한 개, 렌즈 알 하나로 구성되어 있는, 어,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이게 여러 개의 렌즈가 들어있는 게 아니고, 어, 다 렌즈 알 하나로 만들어진 그런 바늘구멍 사진기보다는 조금, 조금 나은 듯한 그런 느낌의 어, 렌즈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뭐 요거를 이제 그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이제 못 쓰는 거는 자 밀어놓고, 어, 카메라를 이제 렌즈를 빼 가지고 이렇게 앞에 갖다 놓고 여러분들이 잘 보일 수 있게.
지금 여기 여러분들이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미지가 살짝 보이기는 합니다. 지금 여러분들 보이실랑가 모르겠네. 거의 보일랑 말랑 하는데 지금 이쪽에 그 옆에 있는 이 플라스틱 그 같은 것들이 필요가 없는데 얘를 좀 잘라내고, 어, 아무튼 지금 여기 영상에 잘 보이진 않는데 이 렌즈가 플랜지 백이 제가 봤을 때 한 십오 밀리미터, 십오 밀리미터에서 한 이십 밀리미터 정도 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두께가 요 정도니까는 여기에 요, 요 정도 플랜지 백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 앞에 렌즈가 이렇게 있으니까는 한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해가지고 얘를 조금 더 분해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얘가, 어, 빠지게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음. 네, 해가지고 이게 렌즈 위에 마운트를 빼면은 요렇게 요것만 요렇게 남아 있어요. 얘를 가지고 어, 어, 실제로 렌즈가 빠졌습니다. 렌즈는 실제 딱 하나고, 어, 요만한 렌즈입니다. 요만한 렌즈, 요만한 렌즈예요. 네. 지금 보이시는 요 정도 크기, 요 정도 크기 렌즈인데, 실제 유효 구경은, 어, 보시는 대로 요 정도이기 때문에 한 이 밀리미터에서 삼 밀리미터 정도 유효 구경이 되는, 유효 구경이 되는 그런 렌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렌즈가 이렇게 먼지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지금 요게 이제 전부 다예요. 그래가지고 얘가 위에 마운트가 이렇게 씌워져 있는, 어, 이게 이제 전부입니다. 이 렌즈에 이렇게 해가지고 그냥 끼우기만 하면은, 어, 바로 되는 그런 렌즈예요. 요 부분을 따가지고 얘를 갖다가 이제 딱 이식을 해줄 수 있도록 그렇게, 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렌즈는, 어, 여기 따로 놔두고, 이게 플랜지 백이 짧아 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어, 미러리스 카메라를 이용을 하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대충 잘라내기는 했는데 요거를 조금만 더 다듬어 가지고 이 뒷면을 좀 평면으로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아요. 됐어. 해가지고 지금 마운트를, 어, 잘 따듬어 놨습니다. 이게 디자인은 별로 상관없으니까. 어, 그 다음에 이 카메라에 이제 body cap, 플라스틱 body cap이죠. Body cap에다가 얘를 갖다가 구멍을 뚫어 가지고 그대로 가운데 딱 달면은, 어, 이게, 어, 작동을 그대로 하지 않을까 하는 게, 어, 제 생각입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자를, 자를 댈 수가 없으니까 다시 여기서 네. 하면은 어, 거의 완벽하게 이 원의 중심을 찾았어요. 원의 중심을 찾았으니까 여기를 구멍을 뚫어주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구멍 크기는 얘가 한 이 밀리미터 정도, 이 밀리미터 정도니까 이 밀리미터 이상 크기만 하면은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여기 구멍이 이렇게 났어요. 구멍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구멍이 났는데 크기가 이 밀리미터보다 조금 더 작게 냈거든요. 왜냐하면은 한 방에 너무 큰 걸로 뚫으면은 어, 이게 잘 구멍 크기가 안 맞기 때문에 일단 하나 내놓고, 그 다음에 이제 팁을 바꿔 가지고 조금 더 큰 드릴을 이용을 해서 어, 조금 더 굵은 드릴, 조금 더 굵은 드릴을 이용을 해 가지고 어, 보시면 확실하게 구멍이 났죠. 확실하게 이제 구멍이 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구멍 주변을 좀 정리. 여기서 이제 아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잘 못 보여드렸던 미리 보기. <laughs> 여러분들 보시는 대로 뭔가 상은 나오죠. 이게 바늘구멍 사진기 정도 역할이라 가지고 이 상이 보이는데, 여기서 이거 여러분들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네. 여기서 이 렌즈, 이 렌즈를 렌즈를 앞에다가 이렇게 걸면은, 네, 여러분들 지금 보이시는 대로 어, 이렇게 상이 보입니다. 이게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상이 이렇게 보여. 예, 상이 보이나요? 예, 이렇게 보입니다. 화각은 한 삼십오 밀리미터에서 이십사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고, F 값은 엄청나게 어둡습니다. 이게 구멍 자체가 작기 때문에 엄청나게 어두워요. 아무튼 만들면은 이렇게 보인다 하는 거를 이제 알았으니까 이거를 본격적으로 어, 이제 붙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중심선에 와가지고 붙을 수 있게 이렇게 어, 붙여주기만 하면은 됩니다. 붙여주면 되는데 뭐로 붙여줘야지 잘 될까를 살펴봤을 때 순간 접착제를 이용을 해가지고 붙여주고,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은 글루건으로 좀 보강을 해주는 어, 그런 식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대충 붙었어요. 대충 붙었기 때문에 마를 때까지 조금 기다렸다가 하면 되고, 센터는 예, 제가 눈으로 어, 맞출 수 있는 데까지는 여기 센터를 맞춰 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오케이. 네, 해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렌즈를 딱 마운트를 다 시켰어요. 일회용 카메라, <laughs> 일회용 카메라 완성했습니다. 이제 한번 꼽아 보도록 할게요. 네, 보시는 대로 어, 이렇게 이제 작동을 합니다. 어, 이게 초점 거리가 이게 플랜지 백이 안 맞는지 초점이 엉망진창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약간 완전 흐릿한 이런 느낌으로 나오는데, 이게 플랜지 백 때문에 그런지 원래 이렇게 쓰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처음 이제 제, 어, 셀피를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시면은 이제 제가 촬영한, 어, 첫 번째 이 사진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어, 초점이 가까운데 근데 잘 안 잡히는 것 같은데 최대한, 어, 보면은 <laughs> 대략, 어, 이런 느낌으로, 어, 대략, 어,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잡히 <laughs> 촬영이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 vignetting도 장난 아니고 어마무시하게 들떨어진 이 sharpness가 <laughs> 어, 주는 이 옛날 이 플라스틱 그 일회용 카메라의 느낌이 팍팍 어, 나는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그래서, 어, 보자면은 여기 들어있는 필름 같은 경우에 삼십오 밀리미터가 아니라 에이피에스가 아닌가, 에이피에스 사이즈 같아요. 뒤에 보시면은, 어, 삼십오 밀리미터에 비교해 가지고 이게 뒤에 조금 많이 작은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는 이게 에이피에스 정도 된다. 제가 봤을 때, 어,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약간 vignetting이 이렇게 심각한 것 같기도 합니다. 옛날에 일회용 카메라로 찍었던 사진을 살펴봐야지 알겠지만은 뭐 아무튼 뭐 나름 재미있는 이런 것 같습니다. 어, 아무튼 그래가지고 지금 이 만신창이가 된 이 후지, 어, 일회용 카메라의 느낌을, 어, 살린 그런 사진을 제가 잘 촬영을 해서, 어, 다음 시간에는 이 보정하는 것까지 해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그 결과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